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오늘 상한가 간 종목이 17개나 되는데요. 앤트박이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서도 몇 개 종목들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들 어떤 방식으로 보면서 어디서 타점을 잡고 접근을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지수입니다. 지수가 2575포인트로 거의 뭐 보합으로 마무리됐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움직임을 보여주다가 뭐 눌러주고 갈 수도 있고, 뭐 아니면 바로 튀어버리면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이 기다리고 있는 자리인데, 계속적으로 2600포인트를 목표 포인트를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 속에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는 흐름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보는 흐름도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수는 계속적인 우상향 흐름 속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셔도 괜찮은 흐름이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좀 대응해 보시면 될 것 같다. 그래서 혹시나 눌러주는 타점이나 이렇게 오면은 또 2500포인트 부근이 또 주요 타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상한가 간 종목들 한번 볼게요. 현대무벡스입니다. 현대무벡스 제가 이제 차트적으로 설명을 계속 드렸죠. 상장하고 나서 쭉 내려오고 이런 하단부에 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이제 이 흐름 보고 지금 최근에 11월 1일 날 흐름 나온 거 보고 이 가격대 흐름에서 계속적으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설명을 드렸었고, 결국에는 뭐 1차, 2차 매수까지 진입하신 분들은 지금 수익권에 있고 30% 넘는 그런 상한가 수익권에 있죠. 그러니까 신규 상장한 종목 중에서 하단부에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박스권 흐름 만들어주는 것들, 그래서 그런 움직임 만들어주는 것들 중에서 가격대 지켜주면서 흐름 만들어주는 타점에서 진입을 해야 된다. 이런 타점에서. 그래서 고점에서 이렇게 절대 따라 들어간 매매가 아니라 이제 이런 흐름들 보여주고 이평선들 뚫어버리는 흐름 보여주고 나서 이런 가격대 흐름을 보면서 대응을 해서 거기서 수익 내는 그런 매매를 하셔야지 개미들도 수익이 날 수 있고 익절을, 그러니까 상한가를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작정 당장 사서 내일 당장 상한가 갈 수도 있지만은 그거는 좀 운이 따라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그런 매매 방식으로 매매하시는 거는 힘들고요. 우리가 매매하는 방식은 이렇게 타점을 흐름을 보면서 기준 잡고 거기에 맞춰서 시간에 투자하는 매매로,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릴 수는 있지만은 한 3, 4개월 걸릴 수도 있고 길게는 뭐 5, 6개월 걸릴 수 있지만 40%, 50% 수익이 바로 나올 수 있는 이런 흐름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진입을 해야지, 이런 자리에서 따라 들어가면서 뭐 어떻게 매매를 한다, 직장 다니면서 매매를 한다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우리가 진입해야 될 타점은 거래량 터지고 나서 조용히 거래량이 없는 구간에서 진입을 하고, 그래도 나는 조금 더 빨리 가는 흐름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거래량 터지고 흐름 나왔다가 다시 한번 거래량이 살짝씩 들어오는 이런 타이밍이 나왔을 때 좀 눈여겨보셔야 되고요. 그런 흐름들이 결국엔 나오면서 흔들다가 오늘 상한가까지 가는 패턴입니다. 그래서 뭐 현대 관련 그리고 로봇 관련 테마로 묶여있는 흐름인데 지금 계속적으로 좋게 올라가는 흐름이 만들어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뭐 7,000원 뚫어서 신고가로도 갈 수 있는 그런 차트 흐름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신규 상장한 종목들 밑에서 지지 만들어주면서 자리 만드는 것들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지만은 흐름이 나오면서 잘 올려주는 흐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의 흐름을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고점에서나 막 점상으로 가는 것들 따라 들어가는 매매가 아니라 항상 이렇게 주요 흐름들을 보면서 기준 잡고 이런 타점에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현대무벡스 수익 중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기준에 맞게 잘 수익 익절하시면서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종목인데요. 다음 종목 자비스입니다. 자비스 오늘 상한가를 갔죠. 그러니까 자비스도 이제 이 밑에서 계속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밑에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움직임 나오는 이런 21선에서 움직임 보여주면서 가격대 흐름 만들어주는 것들이 결국에는 올라가는 흐름 만들어준다 설명드렸었고, 지금 계속적으로 흐름 보면서 신고가로 만들어가는 그런 패턴이죠. 그러니까 신규 상장하고 나서 이 하단부에서 계속적으로 박스권을 만들어주는 흐름들은 결국에는 신규 이렇게 신고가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차트를 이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흐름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신규 상장하고 이런 식의 거래량 들어온 움직임이나 박스권 흐름 만들어주는 것들, 차트 하단부에 왔었을 때 지지를 보여준다. 그러면 한 번쯤 노려볼 만한 그런 차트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흐름이고요. 이런 흐름들 비슷하게 만들어주는 게 뭐 세림B&G 이런 것들도 신규 상장하고 나서 지금 보시면은 이런 박스권 흐름이죠. 그리고 지금 하단부에서 다시 한번 기준봉 뜨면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차트예요. 근데 이제 뭐 100%는 아니고 또 떨어질 수도 있고 뭐 조정 시간을 거칠 수 있지만은 최소한 뭐 4,000원대는 한번 노리러 갈 수 있는 그런 차트 흐름을 만들고 있는 흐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눌러주는 타점에서 앤트박이 설명드렸던 주요 기준봉은 2,750원, 그리고 2,500원대, 2,250원 손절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 기준봉 뜨고 나서 결국에는 흐름 만들어주면서 지금 상방 흐름으로 만들어주고 있죠. 그러니까 뭐 이런 주요 양 이렇게 이 타점으로 해서 분할 매수 들어가신 분들은 지금 벌써 뭐 10%에서 20% 사이 수익권에 있는 그런 흐름으로 보여지는데요. 여기서 뭐 목표가는 짧게 4,000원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차트다. 그리고 이것도 뭐 위에 찍고 뭐 흔들 수는 있지만은 요즘에 신규한 상장한 종목들 이렇게 아까 봤던 자비스처럼 그러니까 신고가로 가는 패턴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세림B&G도 충분히 5,000원, 5,070원 뚫어서 신고가로 갈 수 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한번 잘 둘러보시면 좋겠고요. 다음 종목인데요. 삼진엘앤디입니다. 삼진엘앤디 최근에 한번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요거 지금 차트 흐름이 매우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삼진엘앤디도 보시면은 지금 전체적인 큰 차트 흐름은 우선 1차적으로 차트 하단부에 있다. 더 밑에 이제 이 밑에 라인은 있긴 있는데 뭐 이런 것들은 지금 라인에서는 올렸다가 눌러주고 다시 한번 추세를 올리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렇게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차트를 만들어주고 있는 그런 흐름이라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뭐 올리고 요 눌러주고 요까지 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 최소한 뭐 요 정도까지는 노리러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죠. 더 많이 간다 하면 흐름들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고요. 그래서 거래량 들어오는 움직임을 봤었을 때는 충분히 한번 위쪽으로 노리러 갈 수 있는 흐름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시작점에 있는 자리인데, 이런 것들은 뭐 2차전지 관련 테마로도 묶여 있고 이런 것들이 좀 좋게 나중에 흘러진 흘러가면은 나중에는 또 이렇게 고점에서 한번 좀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차트죠. 그러니까 지금 타점에서는 뭐 2650원이나 뭐 요런 자리만 이탈이 없으면 계속적으로 추세 우상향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매우 괜찮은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차트니까요. 이런 것들 한번 챙겨보시면 좋겠고요. 다음 종목인데 이삭엔지니어링입니다. 이삭엔지니어링도 요것도 이제 뭐 비슷한 차트죠. 신규 상장하고 나서 쭉 빠졌다가 최근에 거래량 들어오면서 움직임 만들어주고 올라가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이삭엔지니어링 제가 이제 뭐 이 흐름 나왔을 때 이제 설명을 드렸었고, 그 다음에 이탈을 한번 했지만은 바로 회복을 해주면서 다시 한번 움직임 나오면서 이 자리에서 계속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 나오고 눌러주고는 또 갈 수 있는 흐름이다. 그래서 지금 뭐 13,300원대 지금 머무르면서 앞쪽 저항대를 터치를 한 흐름인데요. 15,000원대 뚫어버리면서 움직임이 나오면 23,000원까지 충분히 노리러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근데 뭐 이게 뭐 바로 이렇게 막 올라가는 흐름도 나올 수 있고 뭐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차트적인 흐름은 매우 좋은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는 차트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삭엔지니어링도 현대무벡스랑 같이 뭐 스마트 팩토리 관련 테마로 묶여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한번 챙겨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트루윈입니다. 트루윈 지금 흐름을 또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루윈 같은 경우도 지금 상장하고 나서 하단부에서 움직임 나오고 여기서 뭐 거래량 들어오면서 엄청난 움직임을 보여줬었는데 지금 여기서 기준봉이 하나 떴죠. 그러니까 뭐 눌러주고 N자형으로 이렇게 충분히 갈 수 있는 한 번쯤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 단기성 흐름도 나올 수 있는 차트고요. 여기서 뭐 또 조정의 시간 뭐 6개월 정도 뭐 거치다 보면은 또 위로 이렇게 도전해 볼 수 있는 차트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진 차트 흐름입니다. 그래서 뭐 자율주행차 테마로 묶여 있기 때문에 테마도 괜찮고 흐름만 맞으면서 이제 이슈만 터진다 하면 충분히 한 번쯤 위로 도전해 볼 수 있는 흐름이다. 그래서 손절은 항상 보면 2,000원대, 2,000원 손절 잡고 손절은 짧고 수익은 길게 볼 수 있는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항상 진입을 해서 수익을 훨씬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타점에서 확률적으로 접근을 한다. 그래서 100%는 없지만은 확률적으로 높은 자리에 진입을 해서 거기에서 수익 내는 그런 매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종목인데요. 엔시스입니다. 엔시스 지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도 뭐 비슷한 차트 흐름이죠. 이제 신규 상장하거나 쭉 빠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뭐 좀 이렇게 뭐 저항을 계속적으로 맞으면서 올라갈 확률이 높죠. 바로 가지기보다는 뭐 이렇게 올라가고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올라갈 확률이 또 있고 그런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쭉 상승하는 흐름보다는 좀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긴 한데요. 지금 차트상 흐름 봤었을 때는 여전히 괜찮은 흐름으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차트상에서는 12,000원대 여기 이제 제가 미리 뭐 줄을 그어놨었네요. 이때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2차 전지 관련 테마로. 그래서 12,000원대에서 움직임이 나오면 17,000원까지는 최소한 터치를 해줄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앞쪽 한 16,000원까지만 찍고 빠졌는데 다시 한번 또 조정을 받다가 이렇게 갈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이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본인 기준에 맞는 타점이 왔었을 때 이렇게 눌러주는 흐름이나 이런 자리 왔었을 때 한번 챙겨보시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에이치와이티씨입니다.
이것도 신규 상장한 종목인데 단기적인 흐름이 지금 딱 양봉으로 올리면서 흐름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눌러줄 수는 있지만 위로 14,000원대 도전해 볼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 줄 수 있다. 그래서 여기를 뚫어버리면서 이제 흐름 만들어주면서 이제 위로 갈 확률이 높은 차트죠. 이것도 이제 뭐 2차전지 관련 테마로 묶여 있기 때문에 에코프로는 빠질 수 있지만은 그 외에 또 뭐 2차전지 세부적인 부분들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죠. 그러니까 에코프로가 2차전지 대장으로 지금 자리는 좀 위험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에코프로는 위험할 수 있는 자리라고 계속적으로 설명드렸죠. 이 긴 양봉이 나오고 나서 위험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좀 빠질 확률이 높은데, 지금 에이치와이티씨 뭐 이런 것들 뭐 에이치와이티씨 이런 것들 보시면은 빠져도 뭐 만원대, 뭐 짧게 손절 잡으면 만원대, 좀 길게 잡아도 9,000원대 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손절은 짧고 위로 갈 수 있는 자리 많이 보여지는 이런 차트에서 항상 진입을 해서 이평선 부근에서 주요 타점을 잡고 진입을 해서 이렇게 둘러보시면 좋지 않나 그렇게 보이십니다. 그래서 짧은 스윙으로 14,000원대 부근 15,000원대 노리셔도 괜찮고, 아니면 긴 흐름으로 이렇게 한번 노려보실 수 있는 20,000원대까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차트 흐름이다. 그래서 우리가 100%는 없지만은 확률적으로 손절은 짧고 수익이 많이 볼 수 있는 이런 타점에서 진입을 해서 시간적인 투자를 하신다 하면 현대무벡스처럼 이런 식으로 상한가 흐름도 나올 수 있고, 신고가로 가는 그런 흐름의 시작점에서 진입을 해서 좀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자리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은 항상 원칙과 기준, 매매에 대한 본인만의 타점과 기업 분석 뭐 그런 것들을 본인만의 그런 노하우를 만드셔가지고 거기 맞춰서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그런 매매만이 결국에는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매매가 아닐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